잘하셨네요. <laughs> 그죠? 잘하셨습니다. 자, 먼저 일진다이아는요. 요새 그 핫한 종목군 중 하나가 바로 일진다이아 이런 종목군이죠. 만약에 우리가 화이트리스트에서 만약에 빠져나가게 됐을 때 또 하나 그 가장 가까운 타겟 중에 하나가 이 뭐 수소 전기차와 관련된 뭐 이런 종목군들의 타겟가 나오고 있고, 작게는 한 800개에서부터 많게는 한 1000개 정도까지 추가적으로 우리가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일본이 우리를 압박하면서 물론 단기적으로 우리한테 이거는 분명히 약재지만 중장기로 길게 보면 여기를 갖다 헤쳐나가면 오히려 우리가 미래 입장을 보면 우리가 사살을 돕게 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된다 할 수 있는데 바로 일진다이아가 그와 연결된 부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일진다이아가 아주 알짜배기 자회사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일진복합소재라는 데가 있는데 이게 국내 유일의 수소 전기차 연료 탱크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근데 최근에 뭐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우리 수소차 관련된 거 있죠. 뭐 투싼, 뭐 넥소 뭐 이런 데가 있는데 여기에 수소 연료 탱크를 갖다가 단독으로 공급하는 쪽이 바로 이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역시 여전히 핫한 종목군 하나입니다. 그런데 요거 근데 일봉을 딱 한번 잠깐만 보십시오. 월봉도 마찬가지로 같이 한번 그래프 보면서 볼게요. 딱 보시면요. 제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주가가 움직였을 때 그러니까 V자로 파고 올라간 종목군단들은 직전 고점에서 한 번씩 매물을 받을 가능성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종목이 최근 올라갔을 때 여기 보시면요. 45,000원대 한번 두드려 맞았거든요. 그럼 얘는 올라갈 때 보통 가격에 마진이라고 그러는데 앞에 단위가 바뀌었을 때 지금 3자로 움직이다가 4자로 간다. 그 다음에 얘가 직전 고점대가 45,000원이면요. 얘는 1차 저항은 4만 원대 내외에 있고 그 다음에 2차 저항은 45,000원대 놓쳤으니까 요 정도 근처에 갔을 때는 일부 내가 조금씩은 속도 조절을 분할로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대신 이 종목은요. 한번 보세요. 조금 아까 제가 앞에 종목 대덕전자는 오히려 밑에 내려가면 밑에 마틴이 받친다고 그랬는데 요거 한번 보시면 딱 좋은 예가 되겠네요. 한번 보시죠. 아까 조금 아까 대덕전자도 딱 올라가다가 요 정도 라인에 들어왔을 때 여기는 받친다고 그랬죠. 특히 얘가 넓어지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주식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장 국면, 두 번째는 성숙 국면, 세 번째는 쇠퇴 국면. 근데 요렇게 이게 120과 240 이렇게 넓어지는 종목군단들은 성장 국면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커갈 수 있는 미래 성장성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주가 위치를 본다 그러면은 물론 얘가 지금 목요일날 장대 양봉을 주고 뭐 금요일날 약간 주춤거리고 또 주가가 다시 밑으로 후진할 수 있는데 이 종목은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면 오히려 밑에서 없는 분들은 분할로 매수를 담글 만한 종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내가 매도를 좀 때릴까요? 라고 했을 때는 매물권 때는 4만 원, 1차, 2차 4만 5천 원, 요 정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가 여기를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지금의 시장의 핫테마와 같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런 종목군단들은 좀 더 홀딩 보유 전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